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프라데라 베르데 골프 앤 컨트리 클럽에 나왔습니다. 클락에서 약 1시간 동안 자동차로 달려왔는데요. 이 골프장에 대한 정보는 전혀 아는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라운딩을 하면서 골프장이 얼마나 좋은지 아니면 얼마나 안 좋은지 한번 느껴보고 그 소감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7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9홀이 first course, 두 번째 9홀이 second course, 세 번째 9홀이 third course, 그렇게 이름이 불려진다고 합니다. 특별히 코스마다 이름을 정해놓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오직 first, second, third course, 그렇게 이름이 불려진다고 하네요.
원호 정하기.
네.
1, 2, 3, 4. 아니, 1, 2, 3, 4.
이렇게 해요?
이렇게 고도리 방향.
1번, 2번, 3번, 4번.
타수 때는
오케이. First course 1번 홀 라운딩 시작하겠습니다. 코스는 평지로 아주 치기 쉬워 보이는데 생각보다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Good shot!
Nice shot. Thank you.
어휴, 오늘 뭐 첫 홀부터 감이 좋으네. Good shot! 어휴, 어제 힘 좀 빼더니만은 아주 유연하네.
Kanyang bangkal-bangkal side kayo. 괜찮아. 괜찮아, okay. Playable. Thank you. Okay, safe. Okay.
Ay, 괜찮아. Okay.
좀 짧았어?
Go. Nice on. Up. Okay.
저 능선을 넘어가야 되는데 못 넘어갔다. Nice. Nice, 오케이. Nice 파. 140야드. 아, 두 번째 홀 파3 140야드, 앞바람이 있고 약 115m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Good shot. Good shot.
Nice shot, 왼쪽.
아, 오늘 채프로 컨디션 좋다. 오, nice approach. 오늘 잘 되고 있어.
Okay.
Nice 버디. 세 번째 홀 파5.
Taas lang. Nice shot.
밀린다. 오케이.
Okay, safe. Nice shot.
Good shot. 오우, 이야. 롱기다, 롱기.
Nice shot. Okay.
Good shot. 그린 쪽으로 갔을 것 같은데? Good shot. 오, 잘 들어갔네. <laughs>
Go! Okay.
Nice 퍼팅. Nice par. Nice 퍼팅. Nice par. 아이고, 빗나갔어.
In. Okay. Okay.
네 번째 홀, 파4 홀. 코스가 전반적으로 비슷비슷하네요. Good shot.
Shot! Good shot!
Good shot.
Ay, siya. Thank you na. Okay, safe.
Good shot. Nice approach. 오, 버디 찬스. 아, 3 on인가?
Waran.
이야. <laughs> 다섯 번째 홀, 파4, 핸디캡 9번. 해저드를 좀 피해서 치면 무난한 홀이 될 것 같습니다. Good shot. 어우, 이거 공이 2단으로 날아가네. 너무 잘 맞아가지고.
<laughs> Very good.
Good shot.
Strong again. Bangka-bangka side.
Yeah.
안 죽어, 거기. 괜찮대.
Ay. Okay, safe.
Alright.
아니, 음료수 한잔 더. 네, 음료수.
Okay, thank you.
350이랑 35란 얘기야.
6번 홀 파4 그린 주변에 벙커가 넓게 펼쳐져 있네요. 벙커를 피해서 잘 쳐야 될 것 같습니다.
Uncle Odo also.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Good shot! 빗나가고 흐르고. 일곱 번째 홀 파4. Good shot! 아, draw 멋지게 걸리네.
Shot.
Good shot.
Oy, na. Nice on.
엣지, 엣지. 한 개, 두 개, 세 개. 아이고, 노란 볼은 완벽하게 버디 찬스. <laughs> 오, 버디, 버디 오케이 없어. <laughs>
Nice par.
자, 이제 다 비켜줘, 이제 버디. 다 비켜줘. <laughs> 자, 버디. 캐디, 박수 칠 준비해. Nice 버디! 버디! <laughs>
Thank you.
여덟 번째 홀, 파3. 약 120m 정도 된다고 하네요. 예. Good shot! 오, 센터. Nice. 오, 버디 찬스.
벙커.
Good shot. 오, 잘 쳤어. First course, 9홀, 파5. 클럽하우스가 멀리 보이는 9홀입니다.
오, good shot.
Good shot. Last hole 멋지게 쳤네.
Good shot. 잘한다요.
First course 9홀 라운딩 끝났습니다. 이제. 네. 전반전에 다들 몸이 풀리지 않아서 힘든 경기를 했는데 코스 컨디션 상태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린도 잘 관리되어 있는 것 같고 페어웨이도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었어요.